베드로전서 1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 베드로전서의 이 서신은 우리가 보통 아는 에베소서나 빌립보서나 골로새서나 데살로니가서와 같이 어느 지역에 있는 신앙 공동체에 보낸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대로 여러 곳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한 서신입니다. <clears throat> 이 흩어진 나그네들은 원래 유대인들이 그 자기네 땅인 이스라엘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 흩어져 있는 자들을 1차적으로 지칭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넓게 보면 이방인 중에서 예수를 믿어 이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까지 여기서 나그네라고 호칭한 그 범주에 들게 됩니다. 이들을 나그네라고 한 것은 <clears throat> 그 유대인들이 그 외국에 나가 살 때는 그 다른 자기가 살고 있는 이스라엘을 떠난 외지에서 보통은 시민권을 얻지 못하곤 했습니다. 근데 그 예전 로마 통치하에서 그 자기가 사는 지금 이주해서 사는 곳에서 시민권을 얻지 못하면 법적 보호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뭐 유명한 셰익스피어 작품 베니스의 상인 같은 데서 보는 샤일록이 그토록 돈에 집착하는 것도 또 유대인들이 그동안 그 돈에 집착하는 모습들로 이렇게 나쁘게 표현되는 이유도 그들이 의지할 것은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야만 자기가 몸담고 사는 그 사회 속에서 자기 지위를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사실은 본질적으로 얘기하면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배척받고 이 세상에서 뿌리 내릴 수 없는, 그리고 세상의 것으로 자신을 보호받을 수 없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쓴 편지가 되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왜 이런 나그네들, 소위 예수를 믿어서 이 세상과 마찰을 빚을 수밖에 없고 세상에서 적대적인 행위를 감수받아야 되는 이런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써야 했느냐 하면, 이들이 가지는 불안감과 공포감 또는 외로움들을 이제 신앙적으로 위로하기 위해서 이 서신을 쓰게 됩니다. 그것은 무슨 사회적 차원이나 정치적 차원에서 저들을 어떻게 요령 있게 이 세상을 살도록 권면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뭐 다 짐작하다시피 우리가 가진 기독교인이 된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으로서 이제 저들을 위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과 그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고, 우리가 가진 신앙 고백의 내용들이 어떻게 복된 것인가, 세상의 핍박과 적대 행위 속에서도 이것을 목숨을 걸고 지킬 만한 영광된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데에 이 서신서를 쓴 경위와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신앙적으로 우리가 가진 기독교 신앙이 얼마나 복된 것이며, 그리고 어디로 인도함을 받으며 우리가 그 과정에서 당하는 고난들이 사실은 현실적으로 고통스럽지만 내용적으로 따지고 보자면 고린도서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는 줄 아는 자리로 이제 성도들을 인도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만 위로에 그치지 않고 신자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복되고 영광되며 그것은 책임을 더 넘어서는 신자의 특권이라는 걸 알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가 초기에 그 한국 개화기에 기독교의 많은 성도들이 그 사회 지도자로, 국가의 지도자로 나선 그 비율이 많아서 기독교에 대하여 한국 사회가 호의로운 눈길을 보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어떤 의미에서 평화기가 되고 그런 목숨을 걸 만한 일이 아닌 이제 각자가 이기주의적으로 사는, 그리고 돈만이 중요한 사회가 되고 보니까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그 본질상 적대적인 그런 움직임들이 우리 사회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을 당할 때 그 해결책이 어떻게 사회 앞에 기독교가 이쁘게 보일 수 있는가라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싸우자 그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가는 길은 예수님이 걸어간 길이요 세상이 모르는 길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 고백의 귀한 것은 그 자체 안에 우리의 소망과 그리고 그 자체 안에 우리의 귀한 목숨을 걸 만한 내용으로서 보상되고 있지, 이 세상에서 그 보상을 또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 부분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대부분의 성도들은 양다리 걸치고 신앙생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일날에만 기독교 신자고 평일에는 세상 사람이고 하는 이중적인 신앙생활이 만연해지고 교회의 교회다움 또는 기독교 신앙의 기독교 신앙다운 분명한 정체성들이 차츰 한국교회의 큰 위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이 베드로서를 그런 시각을 가지고 이제 기대를 갖고 연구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인사말에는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1절 다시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명해졌죠. 베드로가 나그네들에게, 이방 여러 곳에서 살고 있는 나그네들, 그러니까 신자들입니다. 그 기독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는데, 원래 이 시대에 편지 쓰는 법은 송신자와 수신자에 대한 그 지위가 높은 쪽에 더 묘사가 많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대표적인 그 사례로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그 편지의 그 머리 인사말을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티베리우스 황제가 이제 <clears throat> 알렉산드리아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 신관, 호민관의 권세의 보유자, 집정관으로 지명받은 자인 황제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케사르 아우구스투스 게르마니쿠스는, 이게 다 이름입니다. 지금 티베리우스의 이름입니다. 는 알렉산드리아인들의 도시에 문안하노라.
그러니까 이쪽은 황제고 상대방은 그 밑에 있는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앞이 얼마나 요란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좋은 이름은 다 갖다 쓴 겁니다. 우리 옛날 그 우스갯소리에도 있었던 겁니다. 어느 독자로 쭉 그 손이 바른 집안에 이제 애가 아들을 낳게 됐는데, 이 애는 좀 그 장수하고 많이 자손을 가지게 했으면 좋겠다. 그 이름을, 좋은 이름을 지어주자. 그래서 여러 용한 작명자들을 다 부른 겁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학이라고 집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왜 학이냐? 오래 산다 이게. 그러니까 옆에 있었던 사람이 오래만 살면 뭐하냐? 피쩍 말라서 많이 낳아야지. 돼지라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또 다른 작명가가 그냥 돼지는 그거 옆에서 돌봐줘야지 그건 병치레나 하지 오래 못 삽니다. 야생미가 넘치는 튼튼한 멧돼지라고 하십시오. 그러자 누가 그건 다 수명이 있는 것들 아니요. 무궁무진하게 오래 사는 돌이라고 합시다. 단단하고 수명이 끝이 없습니다. 돌. 여보시오. 그냥 돌 그래갖고 푸석푸석한 것도 있고 그거 뭐 엉망입니다. 바위돌이라고 해야 됩니다. 당신들이 몰라서 그렇지 돌보다 대추나무 방망이가 훨씬 단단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그건 다 끝이 있는 겁니다. 이 대추나무 방망이도 썩고 돌도 어느 날 그 가루가 되지만 고리는 무한순환을 하는 겁니다. 고리라고 합시다. 또 하나보다 둘로 하면 <laughs> 따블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와글와글 싸우게 됐어요. 이게 뭐 왜 했다고요? 최고신관, 호민관의 권세의 보유자, 집정관으로 지명받은 자인 황제 티베리우스, 클라우디우스, 케사르, 아우구스투스, 게르마니쿠스. 이게 그때부터 있었던 얘기라 이거예요. 우리나라에도. 마지막 선에 바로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럴 거면 다 갖다 붙이자. 그래서 학돼지, 멧돼지, 돌, 바위돌, 대추나무, 방망이, 고리고리고리가 된 거예요, 이름이. 어? 근데 이게 그만 초등학생 때 죽어버렸어요. 이름이 길어서. 이 학교 갔다 오다 개울물에 빠졌는데 그 친구가 집에 뛰어서 아저씨, 아저씨, 왜 그러냐? 학돼지, 멧돼지, 돌바위돌, 대추나무, 방망이, 고리고리고리가 개천에 빠져서 뭐? 학돼지, 멧돼지, 돌바위돌, 대추나무, 방망이, 고리고리고리가 어쨌다고? 얘기 주고받다가 다 죽어버렸더래요. 그 게르마니쿠스가 이 알렉산드리아인들의 편지를 썼다고요. 그런데 이건 이런 일반인들에게만 있었던 게 아니라 바울의 서신도 보면 로마서 1장 가보세요.
로마서 1장에 이제 바울이 로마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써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7절만 수신자예요. 그죠? 그 1절부터 6절은 무슨 얘기냐면 바울의 사도직의 내용이라고요. 그 사도직이 복음의 사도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에 대한 설명이 1절부터 6절이라고요. 그죠? 이렇게 이제 그 긴 쪽이 그 설명이 많고, 긴 쪽이 설명이 많고, <laughs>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우월한 쪽이 또는 우세한 쪽이, 높은 쪽이 설명이 많고 낮은 쪽이, 그 혜택을 입는 자가 설명이 짧은데, 오늘 우리 베드로전서에서 보는 이 기록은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이게 끝이에요. 송신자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인데, 이 나그네 수신자의 설명이 2절이에요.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길죠. 이게 아주 특별하다니까요. 우리가 보통 많은 오해 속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된다. 그게 무슨 의미인가 하는 이해에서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의 그 가치란 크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 같은 것들에 말하자면 수종드는 자이기 때문에 원님 태운 당나귀가 됩니다. 귀하다 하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베드로전서식으로 얘기를 하면 종들은 왜 세워지느냐 하면 그 종들을 보내어 하나님이 만나시고 복주시려는 자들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가끔 우스갯소리로 얘기하듯이 저의 훌륭함은 모두 여러분 탓인 겁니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한국교회 말하자면 무슨 자랑할 것이 있다면, 한국교회에 무슨 큰 교회가 있다, 열심 있는 신앙이 있다, 능력이 있다, 뭐 이런 게 있다면 그것은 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하나의 표인데, 하나님의 어떠하심 중에 어느 부분이냐 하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복 주시려는 사랑과 진심과 진실하심의 표다 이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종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가지는 가장 큰 기본적인 그 확인도 그겁니다. 우리를 종을 세웠을 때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충만케 하시려는 영혼들이 있기 때문에 세웠다라는 걸 압니다. 그걸 모르면 종이 아닙니다. 그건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교를 듣고 오늘 설교 참 좋다, 우리 목사님 훌륭하다, 이렇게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건 전부 오늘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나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무엇을 깨우치셨다라고 그 중간에 선 자가 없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찾아오시는 그 진실하심과 은혜로우심과 그 열심이 여러분들에게 늘 대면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바로 이 베드로전서의 인사말에서 우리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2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미리 아심과 택하심 이런 것들은 다 뭐냐면 하나님의 작정이 우선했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작정으로 인하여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켰고 나를 통하여 너희를 만나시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다는 것은 신적 계획과 약속과 그리고 신실하신 일을 수행하시는 하나님의 행위들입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예수를 믿고 고백하고 열심을 내는 것 다 귀하지만 그것이 이유거나 원인이거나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작정이 이유고 조건이고 원인입니다. 그것은 왜 강조되어야 하느냐? 우리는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을 내고 우리가 감격하고 하는 것들이 이런 일들을 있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고 혹은 없게 하고 더 가난하게 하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작정만이 그 모든 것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느꼈을 때 크고 못 느꼈을 때 가난한 것은 내가 느끼는 것이지 하나님은 여일하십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죠. 왜요? 우리의 신앙 현실 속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살고 있거든요. 내 집이 없고 내 기업이 없고 이 사회 속에서 내가 나를 지킬 어떤 것도 갖고 있지 못한 불안과 혹은 외로움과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것이 지금 현실, 이 세상의 권세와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권세요, 유일한 권세라는 걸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고통과 오늘 우리의 불안함들은 하나님의 작정 속에서 이유가 있는 것일 것이다 라는 결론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나에게 손해되지 않는다 라는 사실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편을 들을까 세상 편을 들을까 사이에서 고민해야 됩니다. 신앙이란 결국 그 싸움이죠. 그러니까 이 신앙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이 신앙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들어가 봐야 되는 것은 결국 누가 진정한 세계와 역사의 주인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요, 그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과 그 예수를 죽인 세상과의 구별에서, 대조에서 우리는 죽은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죠. 예수를 죽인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죽었는데도 왜 이쪽이 크냐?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예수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가치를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쪽에서 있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지킬 것입니다. 예수를 죽인 세상이 우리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를 죽이는 것이 또는 실패케 하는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죽음은 그저 이 세상의 가치와 이 세상의 현상의 문제이고, 진정한 승리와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 속에 불변하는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할 때 자기를 점검하면서 사실은 내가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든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말씀대로 못 살았다든가 라고 자기를 점검할 수 있지만, 지금 여기 이 인사말에서 보는 것 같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능력과 열심의 대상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그 핏뿌림으로 불러내고 작정하시고 택하사 결코 놓지 않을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다 라는 근거에서, 라는 사실 속에서 비로소 신자의 현실에서의 신앙 싸움의 힘들이 우러나오며 근거하며 우리의 현실적인 신앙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우리의 신앙은 나의 신심에 언제나 놀아나게 마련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나의 열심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불변하시는, 그리고 이 전능하시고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과 작정에 근거합니다. 이렇게 출발을 해야 우리는 우리가 나의 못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굉장한 사람인가를 확인하게 되고, 우리의 굉장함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약속에 근거했기 때문에 이 세상과의 싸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느냐라는 실제적인 답을 얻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인사말을 통하여 베드로가 여러분을 만나셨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고, 베드로가 없어지고 베드로를 보내어 여러분에게 이 여러분이 누구인가를 설명하고 확인한 그 모든 설명들과 사실들이 하나님의 작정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요, 계획이요, 기뻐하심이라는 사실로 여러분들의 신자된 지위와 운명을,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확인하는 이 말씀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누가 막겠으며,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누가 우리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사실로부터 우리의 신앙의 힘을 세우고 끌어내고 소유하고 발휘하게 하사 우리의 신자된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특권과 책임을 누리고 이루는 우리의 신자된 인생 되게 하사 우리의 인생, 우리의 존재가 이 세상과 사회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